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한텍 분석해 드릴 거고요. 어, 우리 한텍 오늘 정말 급락장에도 아, 너무 잘 버텼습니다. 자, 물론 장중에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밀리기도 했지만, 자, 반발 매수가 다시 한번 크게 들어와 주면서 오히려 전일 대비 어때요? 자, 사 퍼센트 이 상승까지 나오는 이런 모습까지도 보여줬는데, 결국 지금 이 반등장에서 어, 더 크게 치고 나갈 기반을 마련해 뒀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장 초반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투매로 대응을 하셨다면 결국 손실을 보셨을 수밖에 없을 거고, 그 전에 오늘 이런 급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 이게 건강한 조정이냐 아니면 이 매도 시그널이냐, 자, 이걸 확실하게 판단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주셨다면 오히려 기회라는 걸 아셨을 텐데요. 아직 여파는 조금 더 있을 수 있죠. 자, 지금 뭐 미국 선물 시장도 급락이 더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할지 좀 보면은요. 일단 지금의 이 오일선을 뭐 깼네, 이탈을 했네, 지지했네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도 상장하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가격선을 형성한 딱 이 자리는 지금 우리 한텍처럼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본질적인 이런 실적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은요, 더 커다란 상승이 나올 수밖에는 없는 거거든요. 이거 항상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패턴이고요. 어, 특히나 이런 급락장이 오면 뭐가 나온다? 옥석 가리기가 되면서 반등장이 나와도 계속 지지부진한 어, 종목, 그리고 반등이 나올 때 오히려 더 커다란 상승을 이어가는 종목들, 이렇게 두 가지로 옥석이 나뉜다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자, 우리 한텍은 더 크게 이렇게 튀어나갈 확실한 모멘텀과 자, 이런 지금 기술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여기서 매도를 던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고요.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터질 호재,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도 자, 지금 이렇게 세력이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오일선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큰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아, 너무 급락 나와서 팔았더니 다시 나 올라가는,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자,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이렇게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이 이렇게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해놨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한텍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이렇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한텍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말씀드린 그 호재 내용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상장하고부터 본격적으로 매집을 한 세력들 보유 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인 이 호재가 터지면서 급등 랠리가 나올 때, 자, 당연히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흔들다가 올라갈 겁니다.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 어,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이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면 이렇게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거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종목명 한텍 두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정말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어, 오히려 세력을 이용해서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좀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이거 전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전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물리고 이렇게 돼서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고 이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은 좀 더 큰 수익 좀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요, 이 호재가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나, 어, 확인하셔서 문자 한텍 바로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정말 커다란 이 선물 하나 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